십이 강의 칠 번. According to the scholars of Indian tradition. 어, scholar는 학자. 인도 전통 학자들에 따르면 the origin, 기원, 종교의 기원은 was to be sought. Sought는 seek, sought, sought에서 추구되었다, 찾아졌다. Impression은 인상. Natural phenomena made upon us. 자연현상이 인간에게 만든 인상에서 뭐다? 종교의 기원이 추구되었다. 종교의 기원은 자연이 인간에게 어떤 걸 만들었단 말이야. 자연이 인간에게 만든 것 안에서 종교의 뭐가 기원이 찾아졌다고요. The mythological, 신화적인 figure, 인물들은 were thought to be personification of natural object. Personification은 의인화. 어, 신화적 인물들은 자연의 그 물체의 의인화로 생각되어졌다. 그러니까는 신화의 인물들이 있을 거야. 누구 누구 어, 무슨 신 무슨 신 이런 거 있죠. 이런 애들은 자연을 의인화시켰다. 의인화는 살아있는 것처럼 했다. 그래서 신화적 인물이 생겼다. 그럼 지금까지 읽은 내용 보면은 종교의 기원은 자연현상, 그 다음에 신화적 인물들은 자연현상의 의인화. 그럼 지금까지 자연현상, 종교 뭐 이거야. This 이렇게 impressive 인상적인 자연의 manifestation은 어, 나타남, 보여줌. 자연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stimulate 자극했습니다. Personifying fantasy of man. 자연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인간의 의인화하는 공상. 인간은 뭔가 의인화하는 공상이 있잖아요. 자연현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건 인간의 의인화하는 공상을 강화했다. Stimulate 자극했다. 그러니까 자연현상, 자연현상, 인간의 의인화하는 공상 이렇게 됐어요. The primary, primary는 주요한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초기. 종교의 초기 단계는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Be due to는 뭐뭐 때문이다. 어, 그러니까 the primary stage of religion was not due to the religious nature of man. 인간의 종교적 특성 때문이 아니고 또는 to the need of human nature. 인간 마음에 대한 필요도 아니고 as는처럼 뮬러가 그의 책에서 표현한 것처럼 이게 아니라 인간의 elementary 기초적인 어떤 능력인데 in the impersonal phenomena of his surrounding.
surrounding은 그의 환경. 그의 환경에서 사람이 아닌 현상 속에서 인간의 환경인데 인간의 환경에 사람도 있지만 사람이 아닌 환경에서 뭐 하는 그런 능력이 종교의 주요한 단계이다. 그러니까 비인간적인 그런 환경에서 인간의 뭐 하는 능력이 종교의 단계야. 음, 인간의 종교적 특성이나 인간 마음에 대한 필요가 아니라 What finally led to 이끈 거죠. Formation 형성이야. 종교의 형성을 이끈 것은 was thus 그러므로 revelation 정교화입니다. 자연적 신화의 정교화와 and the veneration 숭배입니다. 각각 인물의 숭배다. The beginning of religion 종교의 그 시작은 was the worship of many natural objects 많은 자연 물체에 대한 숭배다. Predominance는 우세함. With a predominance of such phenomena as the sun, the sky, thunderstorms, lightning, rain, and fire. 이런 거 뒤에 그 sun과 그러니까 해와 하늘과 뇌우와 번개와 비와 불과 같은 그런 현상의 우세함이 있는 자연 물체에 대한 숭배. 이게 종교의 시작이다. 그럼 이 글은 뭐에 대한 글이야? 종교의 시작, 종교의 기원이고 빈칸에 들어갈 거는 음, 자, 종교의 초기 단계는 그 자연에 대한 뭐 숭배다. 자연을 어떻게 숭배했다? 인간의 의인화하는 그런 공상으로 해서 숭배했다. 이런 내용이니까는 이 번 봐봐. 숭배하는 거죠. 조상은 아니고 자연을 숭배했죠. X죠. Imitate 모방한대요. 자연을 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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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방이 아니라 의인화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패턴 얘기도 아니고 recognizing 인식한다 그랬죠. 잠재적 이거 없고 드러낸대요. 진정한 자아를 아니고 personal figures 인격을 가진 어떤 인물들을 보는 거죠. 어떤 사람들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인간적인 그의 환경 안에서 사람들을 보는 그런 기초적인 능력, 이게 종교의 시작이다. 그래서 답은 일 번.